아멘. 오늘은요, 마태복음 한 절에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오 절 한 절 갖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십오 절은 뭐냐면요, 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 어저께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바리새인들, 이 신앙생활 하, 열정적으로 하는 사람이야. 목숨 걸고 하는 사람입니다. 진짜. 또 서기관들, 목숨 걸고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을 이해하고 성경을 가리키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유대교다 딱 그러면 야, 바리새인 저 사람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다. 서기관, 야, 말씀의 도사들이다. 이렇게 칭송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단호하게 한마디로 말해요. 화 있을진저 너희는 하나님의 불을 받는다는 거예요. 저주를 받는다는 거예요. 깜짝 놀랄 거 아니에요. 아, 유대교의 지도자인데 모든 백성이 본을 받고 말이에요. 존경하는 사람인데 무엇이 잘못됐을까? 두 번째 말은 뭐냐면 위선자라는 거예요. 외식하는 자여. 딱 그런 것입니다. 참, 속이 뒤집어지는 거죠. 이런 얘기를 듣고서 예수님 죽이고 싶을 거야. 예. 아니, 내가 위선자라고? 내가 하나님의 벌을 받는다고? 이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칭찬을 받고 금면류관을 반을 받고 말이야. 백성들이 보기에도 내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내가 신앙생활 잘하는데 저 예수가 우리를 저주하는도다. 화가 났을 것입니다. 예. 그런데 우리는 그 이유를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화 있을진저 위선자 외식하는 자여. 누구? 서기관 바리새인들이여 그랬습니다. 이들은 뭐냐면요, 약점이 가장 큰, 아주 굉장히 예수님이 세게 얘기했어요. 뭐냐면은 그 제자를 삼으면, 예, 제자를 하나 삼으면 너희보다 배나도 지옥 자식이 되게 만든다는 거예요. 지옥 가는 길로 인도하는데 지옥의 자식을 만드는 사람이야. 천국 백성 만드는 건 예수님만 하는 거예요. 지옥 자식 만드는 게 그 도사가 있어요. 누구냐? 바리새인들하고 서기관들이 지옥 자식 만드는데 도사들이야. 예, 우리가 이, 이 스승이 우리가 돼서는 안 돼요. 우리가 이 길로 자칫하면 하면 이 선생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지옥 가는 길로 인도하고 지옥 자식 만드는 선생님 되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될 수가 있을까? 여러분, 여기 보니까 예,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이 인간의 열심으로 전도하는 거는요, 이 교인을 얻는 거예요. 교인을. 여기서 뭐라고 해야 돼? 예, 교인 한 사람을 얻어. 여러분, 우리는 교인을 만들려고 하면 안 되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려고 해야 돼. 우리 교회 사람 만들려고 하는 데서 여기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자기 교회, 자기 교회로 편을 가를 수 있고 자기 교회만 생각하면 안 되죠. 여러분, 자기 교회보다 더 중요한 건 예수님을 생각하는 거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돼야지 다른 교회와 연합이 될 수가 있죠. 자기 교회 잘 되려고 자기 교회 교인 수 늘리려고 하면은 이거는 사심이고 욕심이고 잘못된 신앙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인을 하나 잡으면 그걸 갖다가 하나님의 사람 만드는 게 아니라 천국 백성 만드는 게 아니라 지옥의 뭐예요? 사람 만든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잘못된 선선, 선생님이죠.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자기보다 배나 두 배 더 지옥 가는 그런 사람을 제자를 만든다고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요 절대로 못 가리키는 게 있어. 그것은 뭐냐면 십자가의 예수님의 은혜, 은혜를 못 가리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clears throat> 십자가 예수님의 그 은혜로 구원받는 걸 가리킬 수가 없죠. 네, 은혜를 가리킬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은혜를 가리킬 수 없다는 것은 뭐냐면 두 가지인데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킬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그 사랑의 가장 엑기스가 뭐죠? 용서를 못 가리킨다는 거예요. 용서를 모르는 사람은요, 하나님 사랑을 모르는 거예요. 용서를 아는 사람만 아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에는 정죄함이 없다. 정죄가 있으면 용서가 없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정죄함이 없다. 무한 용서한다. 무조건 용서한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넓은 이유가 뭐냐면 정죄함이 없는, 곧 용서함이 있는 사랑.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걸 모르면요, 이 사람들, 바리새인 서기관들은요, 성경을 그렇게 연구하고 성경대로 사는 사람인데 두 가지에 충실하죠. 첫째는 뭐냐? 반대로 용서, 반대로 뭐냐? 정죄하는데 앞장서는 사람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야. 정죄. 그렇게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대로 사는데, 예, 예, 십자가의 용서 은혜를 보면요, 나는 이렇게 사는데 왜 너는 그렇게 못 살아? 여기서 도끼는 띄고 그냥 광선 나가는 거야. 다 정죄하는 거야. 날카롭게 정죄하는 거야. 사람 아주 점이고 죽이는 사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세상에서 보면요, 공부 많이 한 사람일수록 날카로워. 정죄가 아주 전문가가 되는 거야. 교수님들, 뭐, 뭐, 공부 많이 한 사람들. 공부가 그 칼날이 돼가지고 면도칼이 다 들어가가지고. 우리는 그냥 식칼 하나 딱 들고 다니는데, 공부를 하면서 그냥 뭐 칼이 너무 많아. 막 수술칼도 있고, 막, 막 저미는 칼도 있고. 이럴 때 쓰는 그 쑤시는 거, 저럴 때 찌르는 칼이 이렇습니다. 인간의 그 모든 지식이 자기 자신을 찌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아주 그냥 찌르고 아주 박살내고 정죄하는 데 사용되기 때문에 여러분, 지식은 사람을 정죄하는 도구가 되게 합니다. 그리고 그 뭐예요? 결국 그건 교만하게 되는 거예요. 두 가지의 전문가야 되는 거야. 십자가 예수님의 은혜를 모르면, 용서를 모르면요, 두 가지 전문가. 하나는 뭐예요? 교만하고 하나는 정죄의 전문가. 그러다 보니까 그걸 가리키니까 어디로 끌고 가는 사람이야? 천국 백성 만든 게 아니라 지옥의 사자를 만드는 거야. 지옥 가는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네. 그런 선생님 되면 안 되는 거야. 여러분, 이게 참 아이러니컬한 거야. 우리나라 신앙의 대부분이 이거야. 왜? 십자가의 은혜 있죠. 용서, 이거 잘 몰라. 오히려 옛날에 있죠. 칠십 년도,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까지 이 신앙이 있었어요. 은혜가 있었어요. 근데 그 이후로 잘 먹고 잘 살면요. 그러면 신앙이 뭐예요? 영적으로 은혜가 되지 않고 지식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좋은 설교만 들어요. 머리로 들어가는 걸 만족해. 심령이 변화된 걸 만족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예? 교만해져. 머리 들어가면 교만해져. 두 번째는 정죄의 칼날이 너무래요. 그래가지고 지옥의 백성이 될 수가 있다는 거 우리는 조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가능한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될까요? 아, 성경을 그렇게 연구하는데 통일교 보세요. 여호와의 증인들 보세요. 몰몬교 보세요. 신천지, 장막성전 얘네들 보세요. 얘네들 보면 잘못된 성경 이해, 그리고 잘못된 성경 교육, 이것을 통해서 결국은 뭐예요? 이단되는 거예요. 잘못될 수가 있다는 거야. 여러분, 같은 성경을 보는데, 아니 신천지가 나오는 거야. 거기서 통일교가 나오는 거야. 몰몬교가 나오는 거야. 예, 여호와의 증인이 나오는 거야. 왜 그럴까요? 예, 딱 기준은 딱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벗어나는 것은요, 이거는 이단이 되는 거야. 첫 번째가 뭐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믿어야 되는데 안 믿으면 이건 이단입니다. 여호와의 증인은 안 믿잖아. 네, 신천지 다 아들이라고 믿게 싹 믿는다고 얘기하다가 나중에는 이만희한테 싹 간단 말이에요. 네, 통일교도 또 딱 원리강전 딱 해가지고 네, 문선명이로 간단 말이죠. 네, 틀린 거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는 왜 뭐, 뭐 십자가에서 실패했다 뭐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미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다. 두 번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가 완전히 해결되었다. 용서받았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두 번째는 그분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세 번째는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증명되었다. 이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이 기준 있죠. 이 기준을 딱 우리가 신앙생활에 갖고 살아야 돼요. 그리고 지금 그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바로 나와 함께 하시다는 거야. 내 인생을 같이 사신다는 거야. 내 인생 속으로 들어오셨다는 거야. 내 마음 속으로 들어오셨고 내 인생 속으로 들어오셔서 모든 삶을, 나의 인생의 모든 범사를 함께 나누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면서 나를 축복하시고 기적을 일으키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평탄케 하고 형통케 하는 그 역사가 오늘 여러분과 나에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중심이 되지 않냐면 열심히 가르쳤는데 뭐예요? 네, 말씀을 가르쳤는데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 지옥의 자식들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우리가 십자가의 그 사랑, 용서하는 사랑 있죠. 정죄가 없는 사랑, 그것이 배우고 그 사랑이 내 것이 돼야 돼. 나의 사랑이 돼야 돼. 좀 쉽지 않아요. 이것이 시간이 걸려. 그 사랑을 나에게 주옵소서. 네, 쉽지 않잖아. 주소 쉽지 않지? 이게 쉽지 않잖아. 왜냐하면 아직까지도 내가 그 나의 아직 인간의 사랑 있죠. 예, 노력해서 만들어내려고 하는 사랑, 정죄가 쉽게 되는 사랑, 이것이 해결돼야 되잖아요. 하나님께 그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을 알 때 우리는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 예수에 미쳐버리는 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예수 믿는 게 종교가 아니야. 생생한 시퍼렇게 살아계신 우리 주님과 함께 그 사랑이 나를, 나는 지금 천국을 누리고 있다. 이 고백이 나오는 오늘도 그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God bless you. 오늘 또 정민 형제가 출장을 갔기 때문에 내가 이따 저녁 여덟 시에 여러분을 뵙겠습니다. God bless you. See you this evening.